준동사 하면 너희가 알고 있는 뭐 있어요? to 부정사. 그래? 자, 그 다음 동명사. 그 다음에 이제 분사가 있죠. 분사는 다시 현재분사와 과거분사로 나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강론으로 들어가면 to 부정사 설명할 거 아니야. 요거는 조금 달라, 현재가. 우선 자, 준동사니까 이게 뭐 한다는 얘기야, 준자가. 따를 준자 아니에요? 어? 따를 준자. 동사를 따른다는 얘기야. 그럼 우리가 있는, 우리가 갖고 있는 동사의 성질을 알고 있어야 돼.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의 성질 어떤 것들이에요? 이거를 따른다고 그랬잖아. 동사적 성질들 너희들이 깔끔하게 알고 있는 것들 정리해야지. 자, 동사는 어, 동사였을 때는 뭐가 있죠? 주어가 있지, 주어. 어, 주어가 있는데 그럼 준동사니까 동사적 성질이 똑같을 수는 없어. to 부정사 나왔는데 주어가 삼인칭 단수라고 그래갖고 to 부정사에다가 to makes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 안 그래? 그치? 음. 과거라고 그래갖고 to made 이렇게 쓸 수도 없잖아. 그래서 준동사는 나름대로 뭐가 있는 거냐면 봐봐요. 주체라는 게 있어요. 주체. 주체. 요걸 이제 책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의미상의 주어라고 표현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 공통이야. to 부정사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자, 분사나 동명사에도 해당이 된다고. 세 가지 공통. 의미상의 주어라는 게 있다. 주체라는 게 있다. 두 번째 뭐가 있다. 자, 잘 봐요. 이런 성질도 있죠. 동사적 성질이잖아요, 지금. 동사만이 갖고 있는 성질이니까 뒤에 뭘 취할 수 있어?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올 수도 있고 뒤에는 또 뭐야? 봐봐. 목적어나 보어를 취할 수 있다. 목적어나 보어가 온다. 이게 동사 갖고 있는 특징. 준동사도 그대로 가지고 있다. 그지? 맞지? 오케이. 나중에 이게 현재분사와 과거분사를 구별할 때 많이 쓰입니다. 현재분사나 과거분사냐? 어? 목적어 있니 없니? 어, 없어. 아, 그럼 과거분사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사실은. 그죠? 행위를, 행위를 뭐야? 하는 게 아니라 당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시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시제 문제예요, 시제. 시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일부는 반영이 됩니다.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될까? 시제가. 시제가 반영이 된다니까? 자, 시제. 완료, 단순형, 완료형이라고 표기를 할 뿐. 현재, 과거, 미래는 없지만 우리가 단순형, 완료형, 여기 시제를 반영하는 거냐. 완료형. 이런 거 있다는 얘기예요. 그치? 어, 이런 거 쓸 수 있다는 얘기야. 음, 나는 기억나 할 때, 형아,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지울 거야. 자, I remember.
나는 기억나. 뭐 했던 거야? 그녀가 그녀가 나를 having taken 이렇게 어? 어, me 어디로? 거기로, 거기로, 여기로 그러면 안 돼. 어, 이게 거기로, 여기로는 시제를 반영하기 때문에 거기로 나를 데려갔던 거 기억나. 잘 생각해봐요. 자, 주어 동사 나왔는데 여기 주절의 어, 동사인 요 시제가 현재잖아요. 현재니까 시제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요? 여기 마치 과거를 써줘야 되는데 동사가 아니잖아. 그러면 준동사란 말이야. 그럼 준동사는 어떤 식으로? 자, taking이 나왔다면 요거는 뭘 나타내는 거다? taking이 나타내면 되게 어? 어, 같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걸 이제 써주고, 물론 이제 어, remember, remember하고 뭐 forget 이런 동사들이 뒤에 ing를 써주면 과거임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더 확실한 방법은 이렇게 완료형을 써주면 돼요. 완료형을 써주면 결국은 내가 기억하는 것보다 그녀가 나를 데려갔던 게 먼저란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시점을 반영한다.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 동명사의 완료형이라고 하잖아. to부정사도 완료형 있죠? to have pp. 그지? 자, 요렇게 단순형과 뭐가 있다? 완료형이라는 게 있다. 어, 요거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 시제가 반영된다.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 동사에는 능동태하고 수동태가 있는데 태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형태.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나타낼 수 있는 형태가 따로 준동사만이 갖고 있는 형태가 있다. 뭐가 있니? 능동형과 수동형이라는 게 있다. 능동형과 수동형이 있다. 근데 알고 있던 능동형, 수동형의 형태, 능동태, 수동태 형태 그대로 따라갑니다. 동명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써요? 동사 ing 써주면 능동형이고, 자, being pp 이런 식으로 나오면 수동형이 됩니다. 완료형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having pp 이건 능동형이지만 이거의 수동형은 뭐냐? 그러면 having been taken이라고 쓰면 돼. 알겠어? 이런 식으로 자, 태도 반영이 된다. 또 뭐가 있니? 또, 또 이걸 끝? 아니지. 얘들아, 우리 동사는 동사를 부정할 땐 뭘 써주니? 부정을 not을 써주잖아. 그래서 일반 동사일 땐 보통 don't나 doesn't나 didn't를 써주지 않아? 그치? 그 다음 일반 비동사일 땐 그냥 뭐 isn't, am not, aren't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부정은 not의 위치가 달라지죠. 달라진단 말이야. 만약 조동사 플러스 원형일 때 그 사이에 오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준동사는 부정할 때 어떻게 쓰냐면 not을 준동사 앞에 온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준동사의 부정은 반드시 앞이다. 예를 들면 having 피피가 나와도 얘들아 봐봐, 이거 봐봐. 만약에 to 부정사 써볼게. 예를 들면 to do 이렇게 나왔어. not to do야.
만약에, 만약에 to have 피피가 나왔어. to 부정사 완료형이 나왔으면 어떻게 될까요? To have done이 되겠죠? To have done. To have done. 이거 한번 잘 보라고. 만약에 to가 없었던 동사였다면 have done은 부정할 때 어떻게 넣을 거야? Have not done이 되겠지. 이해가 무슨 말인지? 동사일 때. 그러나 준동사이기 때문에 아니야. 무조건 이 앞에 나와야 돼. 동명사도 마찬가지야. 동명사도 doing 앞에 not 나오고 having done 앞에 와야 돼. having not done이 아니야. 어? 이걸 조심하라고. 그래서 무조건 앞이다. 준동사 앞이다. 준동사 앞이다. 이건 이제 예를 들은 거고요. 됐나요? 자, 다시 한번 주체가 있다. 동사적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준동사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동사와 일치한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동사와 다른 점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각각 하는 역할들이 다 동사와 다른 점들일 거야. 좀 이따가 나오는 명사 역할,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은 동사가 갖고 있는 동사적 성질 외에는 없었던 것들이잖아. 그지? 어, 그건 이제 다른 점들은 지금 할 거고, 지금 미리 그거 들어가기 전에, 준동사의 역할들 하기 전에 동사가 갖고 있는 특성들을 그대로 거의 다 흡사하게 데려온 것들을 갖다가 특징을 정리해 본 거니까 요 정도면 되겠죠? 그죠? 동사가 갖고 있던 정도, 아, 준동사도 가지고 있구나. 능동태, 수동태 이렇게 쓰였었는데 능동태, 수동태는 아니지만, 왜냐면 be 플러스 피피를 못 쓰잖아. 동사 쓰려면 완전한 수동태가 나오면 be 플러스 피피 써야지, 그지? 아니면 have been 피피 이렇게 써야지. 근데 그렇게 못 쓰잖아. 그래서 아, 능동형 수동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시제도 마찬가지고 단순형, 완료형 이렇게 써주면 시제를 반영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목적어 보어 취할 수 있다는 얘기 했었고요. 자, 이제부터는 준동사의 세 가지 어? 중요한 특징들을 볼 거거든요. 자, 어떤 역할? 첫 번째, 명사 역할. 어? 어, 동사가 아닌 것이, 동사가 아닌 것이 명사 역할 한다는 얘기야. 그냥 명사 역할 한다고 그래갖고 동사적 성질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여기 있는 것들이 그대로 다 같이 와. 플러스 되는 거야, 이거. 플러스 되는 거야. 그래서 명사 역할 할 수 있는 거 먼저 종류부터 보면 뭐가 있어? to부정사하고 동명사. 자, 얘들아, to부정사하고 동명사가 명사 역할 한다. 오케이. 자, 종류를 써놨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이 명사 역할을 가장 핵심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당연히 주어, 목적어, 보어, 동격까지. 다시 한번 주어, 목적어, 보어야. 보어는 목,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 있는데 조심해야 돼. 여기서 얘기하는 건 주격 보어입니다. 어? 어, 목적격 보어는 사실 이제 형용사적 역할이라고 보는 게 좋아요. 형용사적 역할이라고 보는 게 좋습니다. 주격 보어도 이제 어떨 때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형용, 형용사, 형용사가 나올 수도 있지만 명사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보어. 그 다음에 하나 더 한다면 동격.
이런 역할을 해줘요. 이게 가장 핵심 아니야. 너희도 생각해봐. 명사 역할의 가장 핵심은 뭐다? 이거지, 당연히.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자, 이거를 막 복잡하게 들어가면 너희들 머리가 혼란스러워요. 수능 난이도의 지문은, 문장들은 여기 다 있어요. 수능에서 이미 나왔던 것들은. 저걸 상대하기보다는, 자, 조금 쉬운 문장 가지고 한번 상대를 해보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지? 봐봐요. 뭐, to부정사는 워낙에, 어, 맥가이버죠, 맥가이버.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쟤는. to부정사는 이제 막 다 고친 거야, 이제. 지가. 어차피 동사였던 놈이 이제, 어? 어, 동사 역할 이외의 것들을 다 하고 싶은 거야. 욕심이 많은 거야. 뭐 한 이억, 이억 투자해가지고, 어? 어? 전신 수술을 한 거지, 그지? 어. 그래서 막 명사 역할도 하고, 형용사 역할도 하고, 부사 역할도 하고, 여러 가지 역할들을 다 해먹네. to부정사는. to부정사 워낙에 많으니까. 자, 이거 봐봐. 예를 들어, 봐봐, 이거. Swimming in the river. 자, 강에서 수영하는 것은 위험하다. It dangerous. 이렇게 썼다고 칩시다. 이렇게. 자, 여기 지금 밑줄 한번 쳐볼게요. Swimming in the river. 이런 걸 뭐라고 해요? 동명사 구라고 얘기하잖아. 동명사. 봐, 봐. 동명사가 무슨 역할을 해? 주어 역할 하잖아. 주어 역할. 이해됐어? 오케이. 이 자리에 뭐도 올 수 있어? 이 자리에 뭐도 올 수 있어, 주영아? To swim도 올 수 있는 거지.
음.
그지? To swim in the river. 이래도 역시 주어 역할 할 수 있으니까. 동명사 다 된다며, 동명사. 예를 들어서. 아, 강에서 수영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지? 주어 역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봐봐. Tarzan likes, Tarzan likes swimming in the river. 자, 타잔은 강에서 어, 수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나왔어. 돼, 안 돼? 되지. 뭘로 쓰였어? like? 당연히 목적으로 쓰인 거 맞지? 목적으로 쓰였잖아. 요것만 되니, 얘들아? 어? to부정사는 돼, 안 돼? 되잖아. Like, love 이런 것들은, 그죠? 좋아하다, 시작하다 동사는 네 개 기억해. Like, love, 싫어하다, hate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작하다, start, begin 이런 것들은 to부정사, 동명사를 다 쓸 수 있어. 알겠어? 목적으로. 아, 물론 뉘앙스 차이는 있어요. 현재 심정을 나타낼 때 주로 to부정사 써줍니다. 일반적일 때는 또 ing를 써줘요, 보통. 나 이런 거 먹는 거 좋아해. 지금 먹고 싶어? 그러면 to부정사 써주면 돼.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나 이런 거 먹는 거 좋아해. 이러면 ing 써주는 게 맞아. 알겠지? 일반적 습성이냐 현재 심정이냐에 따라서 to부정사와 동명사가 엇갈리긴 하는데 거의 그냥 혼동해서 쓰여요. 그래서 여기도 to swim이라고 나왔네요. 그리고 나머지 in the river. 맞잖아, 이 문장도. 뭘 쓰인 거야? 이제 똑같은 swimming in the river가 목적어로 쓰였지, 이번에는. 그죠? 목적어 쓰였죠? 어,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보어, 보어로 써봐봐요.
어, 타잔의 취미는 Tarzan's hobby, hobby is swimming 어? in the river. 어, 타잔의 취미가 강에서 헤엄치는 거래. 알겠니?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물론 여기도 to swim으로 시작해서 쓸 수 있죠. 어, 그다음에 쓸 수 있죠. 됐니? 어, 이렇게. 뭘로 쓰인 거야? 이거는 보어로 쓰인 거잖아. 뭐 하는 것. 강에서 수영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주격 보어로 쓰여. 이런 식으로 해서 명사 역할을 해준다. 알겠지? 어? 명사 역할이 뭔지는 알겠지요? 최소한. 자, 이제 두 번째 봐봐, 여기 봐. 밑에다 바로 이어갈게. 형용사 역할이야, 이제. 자, to 부정사, 동명사, 분사가 무슨 역할을 한다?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그럼 얘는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몇 마리? 몇 마리? 두 마리. 역시 뭐가 들어가? To 부정사. To 부정사가 형용사 역할도 한대. 그 다음에 동명사도, 아이고, 동명사를 왜 썼지? 분사가 여기 쓰인대요. 분사. 자, 여기다 써볼게요. 분사. 분사. 분사는 분사인데, 분사는 또 두 개, 크게 두 개로 나오잖아요. 현재 분사하고 과거 분사가 있죠. 아이엔지에서 현재 분사가 있고, 그 다음에 피피, 즉 과거 분사가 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얘가 형용사 역할을 한답니다. 그럼 중요한 거는 이거잖아, 이거. 어떤 역할을 하느냐. 얘가 하는 역할이 뭐냐, 도대체. 어떤 역할이에요? 잘 봐요. 수식과 설명이다. 자, 이 설명은 거의 뭘로 쓰인다? 어, 보어로 쓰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 설명이니까. 맞지? 어, 두 가지 쓰인다. 너희들이 이제 거의 대부분 수식만 기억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다 라는 겁니다. 그럼 봐봐요. 만약에, 어, 수식이라고 치면서, 여기 이제 이런 개념을 담아야 돼요. 봐봐요. 뭐뭐 할 또는 뭐뭐 하는, 뭐뭐 하는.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능동 미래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직 안 한 거예요? 능동 미래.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색깔이 이래서. 뭐뭐, 뭐뭐 할, 뭐뭐 하는 능동 미래입니다 라고. 그치? 어, 현재 분사일 때는, 현재 분사일 때는 어떤 개념입니까? 뭐뭐 하고 있느냐. 뭐뭐 하는 중의 뭐뭐 하고 있는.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능동, 여기 파란색 쓸게 그냥. 능동 진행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능동 진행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과거분사는 보통 수동 완료예요. 그래서 뭐뭐 된, 뭐뭐 되어진, 뭐 이런 식으로 쓰인다.
그래서 수동 완료입니다. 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형태를 그릴 거예요. 그림을 잘 그릴 테니까 잘 봐. 보통, 봐봐, 얘 여기 봐봐. 저 분사가 나왔네. 현재 분사가 나왔다고 칩시다. 물론 이제 피피가 나올 수도 있고요. 플러스 뭐가 나왔다? 명사. 어, 이렇게 꾸며주는 게 원칙이잖아. 이건 전치수식이라고 그래. 전치수식의 원칙인데, 잘 들어봐. 전치수식의 원칙인데, 어, 이렇게 썼어. 플러스 ing 이렇게 썼어. 왜 그럴까요? 요것도 맞고 요것도 맞는데, 이렇게 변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뭘까요? 아, 플러스 살. 살이 붙으면 후치수식하는 게 맞다. 이러면 우리는 뭘 한다? 후치수식이라고 한다. 후치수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살이 붙으면, 살이 붙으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 다른 것들은, 얘들아, 분사는 앞에서 꾸며주는 게 원칙인데 뒤에서 후치수식 해줄 경우에는 살이 붙었을 때라고 그랬어요. 그럼 to부정사는 어떻게 될까요? 어, to부정사는 그냥 맨날 이렇게 합니다. to부정사는 맨날 후치수식이야. 절대 안 돼. 이게 안 된다고. 요게, 요게 안 된다고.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뒤에서만 꾸며준다고. 그럼 우리가 가장 편하게 볼 수 있는 게 명사 같은 거 나오고 뒤에서 꾸며주는 현재 분사가 꾸며주고 과거 분사가 꾸며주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꾸며주고 to부정사 꾸며주는 뭐라고 했어 아까? 능동 미래의미니까 뭐뭐 하는 뭐뭐 하는. 됐지? 어, 그 다음에 어, 현재 분사가 만약에 어, 수식을 한다면 그때는 능동 진행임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뭐뭐 하고 있는 과거 분사일 때 뭐뭐 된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이봐. 이씨. 봐봐. 잠자는 아기 하면 너희들이 이렇게 쓰잖아요. 슬리핑 베이비 라고 쓸 거 아니야. 이렇게 잠자는 아기, 이게 현재 분사 아니야? 잠자고 있는 능동진행 맞잖아. 그러니까 논리와 해석이 부합이 돼요. 이게 딱 맞아 떨어져야 돼. 매치가 돼야 돼. 어? 능동진행이라고 해놓고 요거를 어 뭐뭐 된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잠자고 있는 아기 베이비. 왜 리버가 나왔네? 뭐 베이비 어? 어. 저기 왜 리버가 나? 어. 잠자는 강이 뭐? 잠자고 있는 아기 이렇게 했어. 근데 잠깐 해봐. 이렇게 썼어. 이렇게. 어 베이비. 어, 어 베이비. <laughs> 그 다음에 슬리핑이 뒤로 갔네. 왜? 왜? 아, 왜 슬리핑이 뒤로 갔을까? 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렇게 혹시라도 뭐 거실에서 잠자고 있는 아이에서 리빙 룸 이런 식으로. 뭐가 붙었어요? 살이 붙었잖아요. 아까. 살이 붙으면 어떻게 된다 그래서 살이 붙으면 여기에 살이 붙으면 뒤로 후치수식하는 게 맞다라고 그랬지? 이렇게? 어, 이렇게 꾸며줘. 그쵸? 어, 여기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며줘야지. 이해돼? 요게 바로 무슨 역할이에요? 형용사가 형용사 역할이다. 형용사 역할이다. 여러분들 목적격 보어로 쓰일 때 보면은 동사의 원형이나 ing 같은 거 나오잖아요. 뒤에. 이런 것도 다 뭐? 어떤 역할 하는 거야? 나름대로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형용사 역할. 어? 주격보어 같은 게 이제 명사 역할로 잡아냈는데, 어, 그래서 이렇게 보어로 쓰였을 때 뒤에서 설명하는 역할도 해준다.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가. 그래서 결국 앞에 있는 목적어가 행위자잖아요. 주체가 되는 거 아니에요. 주체가 되면서 어, 어떤 어떤 내용을, 목적어의 내용을 설명해 주는 거 아니니? 그지? 그래서 형용사 역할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